가.
가보.
아들하고 잘 보내. 잘 가.
아우. 아.
메리 크리스마스.
어. <laughs>
메리 크리스마스.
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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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아빠.
줘봐, 했잖아. 하나, 하나, 둘. 그다음 뭐야, 했잖아. 하나, 둘.
뭐, 뭐.
어떻게 탈 거야? 응.
아빠. 아빠.
응.
엄마.
응. 슝! 엎드려서 탈 거야?
응.
슝! <laughs> 또 거꾸로 타볼까?
네.
응, 거꾸로 타봐.
에. 에.
<laughs> 예찬이 개구리야? 거꾸로 타보세요. 거꾸로. 거꾸로. 뒤로 돌아서. 응. 뒤로. 응, 거꾸로. 응.
꼭.
<laughs> 아유, 잘 타네. 예찬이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지?
응.
미끄럼으로도 올라갈 수 있지?
응.
올라가 볼까?
네.
응. 아이고. <laughs> 뒤로 갈 거야? <laughs> 슝. 슝. 앉아서는 안 타? 어, 거꾸로?
네.
어, 일어서서 하면 무서운데? 타보세요.
오.
오, 무섭지?
응.
거꾸로 돌아서 타세요. 엎드려서 탈 거야?
네.
응. 아니야? 어떻게 탈 거야? 준비하세요. 출발! 슈!
<laughs> 재밌어요? 네.
에요.
멜롱. 멜롱.
두, 개,
하나. 괜찮아. 하나.
구, 개,
<laughs>
배, 아오,
아홉. 열.
에, 배, 배부,
생일 축하합니다.
아자, 아자, 아자,
우리 예찬이가 한 작품도 볼까?
엄마, 아빠, 아빠, 아빠.
응?
또, 아프,
앞으로.
또.
예찬아, 앉아. 일어서. 앉아. 일어서. 자, 아빠한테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배꼽 잡고, 옳지.
하나, 둘, 다.
<laughs>
둘, 셋, 아.
둘, 셋. 아. <laughs>
두, 셋, 와.